왔어.
와우, 씨.
어이, 저건 향어, 향어, 향어.
아,
에헤이.
뭔지 못 봤어.
에헤이.
안 나왔는데?
와.
피쉬앤피플.
네, 어, 찌맞춤, 찌맞춤을 간단하게 어떻게 했어요?
영 점 삼으로 해놨어요.
아, 영 점 삼이요? 영 점 삼 그램, 영, 지금 영 점 오짜리에다가 영 점 삼 그램, 영 점 이에다가 영 점 일. 일단 영 점 삼에 한번 던져보세요. 저거 위를 내려가지고.
한 뼘 내려가?
네. 영 점 삼도 무조건 들어갈려나? 한번
네?
던져요. 자, 잘 던지네. 음, 가라앉지는 않네. 딱 그냥 수평이 되고 가라앉지는 않아. 일단 여기서 영 점 일 그램 추가요.
네, 추가랬지.
손 색깔이 완전 푸릅니다.
네?
손 색깔은 완전 푸릅니다.
아, 그럼요. 완전 짬밥이 벌써
짬밥이 벌써 일 개월이 넘었나요?
다친, 다친 시간 빼야지.
아, 다친 거 빼고.
아,
네.
다시, 다시.
아, 진짜. 오케이, 힘 빼고. 아, 진짜. 일단, 일단 놔둬봐요. 일단 어떻게 되는 거 볼게요. 서서히 가라앉나? 서서히 가라앉나? 어, 잠겼어요. 어. 자, 그렇게 한번 무겁게 갑니다. 오케이.
떨어졌나?
올라온다.
어, 이거 큰 거야.
응?
큰 거, 큰 거.
응?
드디어 나왔어, 드디어 나왔어. 야, 진짜 크다.
오, 오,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잠깐만, 잠깐만.
오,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오, 오, 붕어.
어, 색깔 진짜 깨끗하다.
힘 세죠?
어? 어, 있다. 자, 일로 와, 일로 와.
아유,
에이씨,
세상에. 야.
한 건 했어.
아이, 집어. 어우, 그래서 들어봐요, 들어봐.
이야, 이거 나 놓치겠는데?
예?
어휴. 아, 이거 또 관통했네.
일단은, 일단은 고기 좀 보여봐요.
엄청 크다.
내려봐요, 양쪽으로. 와, 진짜 크다.
진짜 크다. 아이, 야, 좀 나와봐. 아이, 바늘이 이상하게 관통했어. 봤죠?
올렸어요, 올렸어요.
어휴.
고기가 그렇게 밑에 안 없는데 어떻게 잡았지? <laughs> 누가?
우와, 진짜 크다 이거. 사십 센티미터 넘는 거다. 사십 센티미터? 엄청 크네.
커, 커, 커. 축하. 이야, 크다.
아, 꺼냈어.
오케이. 네.
어? 어? 어?
오, 야, 어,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이제 나오나 이제 큰, 고, 큰 고기 나오나 이제.
어, 이거, 나 퇴근시켜야
어우, 축하드립니다.
아, 예.
되겠는데, 이러다가.
두 마리째입니다.
어우.
아, 소리가 이거 장난 아닌데.
이건 아까보다 아까보다 조금 짧다.
소리가 장난 아니야. 아, 소리가 뭐 장난 아닌데.
이건 아까보다 아까보다 조금 짧다.
소리가 장난 아니야.
야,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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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예? 걔 집에 가고 싶다는데. 오.
붕어예요?
네, 붕어예요.
아우,
이야.
아유, 감사합니다.
이야.
찍어야죠.
예?
예. 예, 찍어야지. 오, 이거 아닌데요? 향어인데?
향어인데 돼지네, 돼지. 아까 향어 왔다 갔다 한 놈이 그러는구만.
향어네, 향어. 이야, 향어.
형 힘세죠?
이야, 힘이 수염 있네.
그러니까 찌가 많이 못 올라오구나.
초저녁 때는 한 열 시까지는 그러다 딱 열 시 지나면 또 안 해.
예.
그러다가는 한 두 시쯤 되면 또 하더라고.
어우. 태어나서 처음 잡는 거 아닌가, 향어?
향어, 향어 처음 봤, 처음 잡았어.
그죠? 오.
야, 진짜 이쁘다.
이야.
오, 향어.
Thank you.
잡았습니다.
벌써 양쪽은 약해졌잖아요. 그죠?
오, 오, 채, 채, 채. 오, 오, 오늘
그래도 이게 되네.
엄청 크고. 어? 이거 따로, 어? 고기가 장어다, 메기, 메기.
뭐야, 뭐야, 메기야, 메기. 메기야.
대박.
메, 뭐야, 뭐야, 메기야, 메기.
장어다,
메기야.
대박, 대박.
메기니까 빨고 들어가.
봤죠? 내가 이런 사람이요, 내가. 오늘, <laughs> 오늘 대박이다, 이거.
<laughs> 아, 신기하고. 끝까지 힘, 힘 잘 써요. 왜냐면 메기가 무게가 있기 때문에, 어, 막 파고 들어가면 못 잡히니까는 힘을 끝까지 잘 써요. 어디까지 지금 하는 거예요?
이야, 내 세상에 내 메기를 잡네.
태어나서 첫 메기. <laughs> 보자, 보자고요.
메기 잡았습니다, 메기. 야,
신기해.
대박. 이거 어...
나도 뭐 장어인가 했어, 처음에. 일찍 오길래.
야, 너 이빨 있냐, 없냐?
아휴, 메기 밑밥은 이빨도 아니야. 그냥 사포처럼 생겼어요.
아이씨. 아주 이쁘게 걸렸어, 이 새끼.
이야, 정말 별일 다 보겠구만.
야, 아, 나 이 새끼.
아, 여기에는 메기가 안 나타났는데.
이건 화면이 안 나오잖아요.
응?
와, 이거 어떡해?
예?
이거 어떡해?
메기 매운탕 끓여 먹어가지고 어떻게 하겠어요? 빨리 살려줘요.
아, 사진 안 찍어요?
예? 아니, 지금 뒤집고 있잖아요, 지금.
메기 잡았습니다, 메기. 와, 메기, 메기. <laughs> 됐어.
오케이.
잘 가. 반갑다. 야, 메기라 땅바닥으로 가는구나.
야, 난 뭐 장어인가 했어요.
나 진짜 나도 장어인 줄 알았어.
<laughs> 오, 야.
맞어.
오우, 씨.
어이, 저건 향어.
아,
에헤이.
뭔지 못 봤어.
에헤이.
안 나왔는데?
와.
왔어.
제발요, 제발요. 제, 아, 쟤는
아, 잘 나오네. 풀어, 풀어, 풀어주면 한 대가리 주잖아. 낚시대 많이 비싸고 잡는 게 아니야.
붕어 맞아.
올라올 때까지 기다릴라네.
오, 야,
오, 향어다.
향어요? 아, 어쩐지 우리 게 약간 이상하다 했어, 우리 느낌이. 오, 이야, 밥값 다 했네.
아휴.
밥값 다 했어.
우와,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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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이, 힘이 그냥. 와, 야, 머리 좀 머리. 머리는 나와야 할까.
오케이.
짜자잔.
아니, 오케이. 이야.
자연과 나의 연결고리 피쉬앤피플.